4, 3, 2, back step.
빌어먹을 왜 맨 마지막에 찍어가지고.
후, 후, 후. Last. 후. 상체 스트레칭. 4, 3, 2, 대흉근 스트레칭. 4, 3, 2, 척추 기립근 스트레칭. 4, 3, 2, 매복사근 스트레칭. 4, 3, 2, 반대. 4, 3, 2, 어깨 스트레칭. 후. 4, 3, 2, 반대. 후. 4, 3, 2, 경추 스트레칭. 4, 3, 2, 사선. 4, 3, 2, 서클. 반대. 경추 스트레칭.
형이 왜?
4, 3, 2, 사선.
아, 찍어요.
4, 3, 2, 서클. 상하 3주 스트레칭. 4, 3, 2, 팔 펴서 앞으로. 어깨 나란히. 4, 3, 2, 매복사근 스트레칭. 방향전환. 다리 11자. 4, 3, 2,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4, 3, 2, 대퇴 4주 스트레칭. 4, 3, 2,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야, 운동장에 누구 누구 있어? 애들 다 수운동장 있어.
4, 3, 2, 깊게.
대운동장에 누구 있는데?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앞무릎 90도, 뒷무릎 펴주고. 4, 3, 2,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4, 3, 2, 내전근 스트레칭.
4, 3, 2, 천천히 일어나서 비복근 스트레칭. 4, 3, 2, 경골근 스트레칭. 4, 3, 2, 롤러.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1, 2, 3, 4, 5, 6, 7, 8. 3, 2, 3, 4. 1, 2, 3, 4, 5, 6, 7, 8. 4, 2, 3, 4. 1, 2, 3, 4, 5, 6. 상하삼두 반대. 4, 3, 2, 다 펴서 앞으로. 어깨 똑바로. 4, 3, 2, 외복사근 스트레칭. 방향전환. 다리 11자. 4, 3, 2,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4, 3, 2, 대퇴사두 스트레칭. 4, 3, 2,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4, 3, 2, 깊게 앞무릎 90도 뒷다리 펴주고. 4, 3, 2, 내전근 스트레치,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정지. 4, 3, 2, 내전근 스트레칭. 4, 3, 2, 천천히 일어나서 비복근 스트레칭. 4, 3, 2, 경골근 스트레칭. 4, 3, 2, 롤러. 1, 2, 3, 4. 1, 2, 3, 4, 5, 6, 7, 8. 2, 2, 3, 4. 1, 2, 3, 4, 5, 6, 7, 8. 3, 2, 3, 4. 1, 2, 3, 4, 5, 6, 7, 8. 4, 2, 3, 4. 1, 2, 3, 4, 5, 6. 림버리. 1, 2, 3, 4, 5, 6, 7. Side bounce. 1, 3, 4, 5, 6, 7, 8. 2, 2, 3, 4, 5, 6. 어깨. 1, 2, 3, 4, 5, 6, 7. 안으로 2, 2, 3, 4, 5, 6. 반대. 2, 3, 4, 5, 6. 안으로 2, 3, 4, 5, 6. 양손. 1, 2, 3, 4, 5, 6, 7. 안으로 1, 2, 3, 4, 5, 6, 7, 8.